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래핑맨입니다. 터닝메카드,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메카니멀은 피닉스입니다. 피닉스. 피닉스 핑크 버전이에요. 핑크 버전. 예쁜데 핑크. 자, 카드를 향해 자동차를 슈팅하면 메카니멀로 순간 변신하는 건 똑같죠. 피닉스 핑크요. 핑크. 영생불사의 새 피닉스 핑크 버전. 자동차에서 피닉스로 변신. 슈팅 방법, 팝업 체크 이런 거 같고요. 변신. 자, 이게 테로나 미리네하고 좀 비슷한 그런 방식인 것 같습니다. 이게 비슷비슷한 부류가 있구나. 알타하고도 좀 비슷하나? 자, 피닉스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죠. 이쪽이 좋든가 저쪽이 좋든가. 저기서 저쪽이 좀 난 것 같은데. 으이씨! 좋았어. 깔끔하게 떨어져 나왔고, 뒷판. 야, 이건 좀 크게 느껴지지? 자, 영생불사의 새 피닉스. 여기 들어있는 거는 뭐 설명서하고, 자, 카드부터 볼까요? 예, 저건 자세히 보면 되니까. 타나토스, 타나토스, 볼트 스파이크, 나백작, 서먼 배트, 그 다음에 모바일 쿠폰. 자, 이거 열어봅시다. 지난번에 되게 좋은 거 나왔었는데 카드. 자, 모바일 쿠폰은 제가 알아서 쓰도록 할게요. 야, 이거는 오성이네, 오성. 무관 스핀 토네이도. 되게 좋은 거 같은데. 자, 이렇게 무관 스핀 토네이도, 타나토스 볼트 스파이크, 나백작 서먼 배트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그럼 카드는 자, 피닉스. 어, 미리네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. 알타, 미리네. 날개가 있고요. 날개가 이렇게 있고, 여기 바퀴가 있고, 뭐 이렇게까지 또 분리가 되는구나. 와.
자, 이런 식으로 변신이 되어 있는 피닉스. 빨간색하고 비슷할 것 같긴 한데 분홍색이 좀 예쁘긴 하다. 자, 그럼 다음 편에서 터닝카로 변신해 보도록 하고요. 또 메카니멀로 팝업하는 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미있었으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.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